선생님, 제가 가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왠지 그래야만 할 것 같아서 그렇게 하는 일들이 있어요. 아니, 내가 하는 생각이고 내가 하는 일인데 나도 모르게 떠올라서 그렇게 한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나도 모르게. 근데 내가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이 말이 내 머릿속에 또 올라가 나오기 전까지 나도 몰라. 그러면 내가 지금 막 하고 있는 이 말도 나도 모르는 상태에서 나온다니까. 우리가 지금 뭐냐면은 나도 모르는 상태를 너무 우리는 지금까지 무시해버렸어. 실제 나라는 것은 나도 모르는 상태에 있는 나가 더 나의 핵심이야. 그게 내가 떠올라서 그런가 보다 그런가 보다 아는 거란 말이지. 그러면 내가 떠오른다. 떠오르기 전에 아무것도 없어요? 천만에. 그때 계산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컴퓨터를 하면은 우리가 예를 들면 챗GPT에다가 뭐를 물어. 그럼 얘가 딱 떠오르기 전까지는 얘가 어떻게 되냐? 팍 돌아가. 딱 떠오르면 얘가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정지야. 컴퓨터가 더 이상 안 돌아가. 얘가 딱 대답해 줄 때까지 걔는 막 팍 하는데 엄청 속도가 빨라. 그래가지고 딱 그럼 얘 정지야. 우리가 내가 지금 말하고 있어. 내가 알면은 내가 떠오르기 이전까지 했던 그 일들은 정지 상태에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 나는 뭐냐? 가끔씩 내가 머리가 돌아가고 있다. 그러니까 내가 살아있다는 것은 내가 머리가 돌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머리가 돌아가니까 뭔가가 생각이 떠올라. 떠올라야 내가 알아봐. 이게 있어. 내가 이거 딱 보면 벌써 머리가 돌아가서 이게 이제 안경이를 알아가는 과정이 있어. 그래서 안경이다. 이건 알아본 거야. 그럼 내가 안경이라는 것을 알아가는 과정이 없으면은 내가 안경이라는 걸 알아보는 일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실제 내가 많은 걸 봤어. 그거 내가 알아보지 못했어. 왜 그래요? 알아가는 일이 안 이루어졌기 때문에 알아보는 일이 안 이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알아보다. 이걸 우리가 뭐라 그러죠? 의식을 알아봐. 의식이라는 게 알아본다는 뜻이에요. 의식을 사람 잃었어. 사람이 쓰는 의식을 잃었어. 그럼 우리가 의식을 회복하도록, 의식이 돌아오도록 하는 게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거 다른 말로 알아보도록 만드는 거야. 막 이렇게 또 목도리도 때리고 막 이렇게 하고 흔들고 이렇게 하면서. 그러니까 눈을 이렇게 뜨면은 나 누구요? 나 누구요? 또는 이게 뭐요? 이게 뭐요? 묻는 거지. 그게 이 사람이 그걸 알아봐. 그러면 아, 의식이 돌아왔다 이런 거야. 그럼 이 사람이 이걸 갖다가 알아보기 이전에 뭐 한 거야? 머리가 이제 알아가는 머리가 돌아가는 거야. 머리가 돌아가서 알아가는 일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의식이 있다는 게 이게 뭐야? 그 사람은 지금 알아가는 일이 일어나고 있다. 알아가는 일이 일어날 때 우리를 그 다른 말로 뭐라고 그러죠? 머리가 돌아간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한국 사람은 머리에 대해서 굉장히 대단해. 중국 사람은 온통 마음 심자, 마음 가지고 한 거예요. 그래서 중국 철학에 들어가 머리라는 개념이 빠져나가 버렸어. 안다는 것도 막 심이 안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심이 중국 한자에서 심이라는 게 뭘 뜻하는 글자예요? 요 마음 심자 여기 심장이야, 심장. 심장을 나타내. 그 사람들은 뭐 심장에서 뭘 하는 거 알았어. 그게 한국 사람하고 중국 사람 크게 달라요. 한국 사람 심장이 아니야, 머리야. 그래서 이게 말이야. 제일 높은 거야. 제일 대단한 게 머리야. 그럼 머리가 돌아가야 돼. 심장 돌아가는 게 아니야. 심장은 뛴다고 그랬어. 뭐 뛰는 거 가지고 심장이 뭘 알겠어. 심장은 우리가 예를 들면 심정 그래가지고 느낌. 그런 세계와 주로 연결되어 있는 거야. 아는 건 주로 머리야.
그럼 중국 사람들은요, 그런 것들을 왜 마음에다가 담았을까요? 아니, 왜 심장에다가 담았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그들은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간 거야.
우리가 어떤 일을 보면은 막 가슴이 크게 뛰기도 하고 차분해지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심장에서 그런 일이 일어난다고 보지 않았을까요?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면은 자기가 생존의 문제는 머리보다도 심장이 더 왜 위험을 당했을 때 뭐 예를 들면은 그 늑대 내는 걸 만나서 자기가 살려면 뭡니까? 팍 이게 그 예를 들면은 그 호르몬이 작동이 돼가지고 힘을 내가지고 그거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거를 주로 본 거야. 근데 한국 사람은 그래 심장 마음도 중요하지. 더 못한 건 한국 사람은 머리 쪽이야. 그래서 한국 사람은 뭐냐, 머리에서 일어나는 일, 그걸 뭐라고 그랬죠? 알다, 알미야, 아르마리야. 그걸 우리는 착착착착 나눠놨어. 알아가다, 알아보다, 알아차리다, 알아내다, 알아주다, 알아하다, 알아먹다. 우와, 우리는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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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7개로 나눠놓은 거예요. 세상에 이런 말이 어디 있어? 한국 사람들은 머리와 알미라는 게 굉장히 정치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제일 처음에 우리가 뭘 딱 보면 머리가 하는 일이 뭐야? 알아가는 일이야. 눈 딱 감고 있다가 이걸 딱 눈 딱 뜨면 나도 모르게, 그때가 나도 모르게야. 나도 모르게 탁 알아가는 일을 하는 거야. 그래서 응? 알아보는 거야. 응, 응, 응. 그러니까는 알아가다. 그리고 알아간 결과로서 우리는 알아보다. 알아보니까 이걸 의식이 있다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알아본 결과가 뭐야? 그게 아로말이야. 앎이야. 우리가 지식이라고 말하는 거야. 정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서양 사람도 그렇고 중국 사람도 그렇고 알아본 것을 이제 의식이라고 그랬단 말이지. 또는 이제 consciousness 그랬던 거예요. 그 알아본 거지. 근데 알아보지 못한 거, 알아보기 이전을 뭐라고 그랬냐? 알아가는 상태를 뭐라고 그랬냐? 영어에서는 unconsciousness. 그 un이라는 이게 뭐냐면은 못함, 않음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unconsciousness는 의식하지 못함, 의식하지 않음이야. 이거를 또 번역을 할 때 어떻게 해버렸냐? 무의식이라 그래버린 거야. 그러니까 무자가 들어간 게 없다가 돼버린 거야. 이거 비어버린 거야. 의식이 비어있어. unconsciousness도 이게 뭘 나타내지 못하냐면 consciousness 이전의 단계를 말하는데 거기서 일어나는 알아가는 일, 그게 없어. 그들은 그러니까 딱 떠올라야만 이제 그게 이제 앎이라는 게 뭐 하는 줄 알아. 그게 아니지. 우리는 느껴서 알아가는 일이 이루어져. 그리고 느껴서 알아가는 일의 모든 것을 알아보는 게 아니야. 내가 지금 여기를 보면요, 여러 가지 것들이 많은 것들을 내가 동시에 알아가는 일을 해. 그 중에서 하나만 딱 초점을 맞춰가지고 내가 알아보는 거예요. 어? 저거는 뭐 꽃이네. 이런 식으로.
그러면요. 제가 나도 모르게 그래야만 할 것 같아서 그렇게 했다고 했잖아요. 그거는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그거 뭐냐면 알아가는 단계를 지금 약간 건드리고 있는 거예요. 알아가는 단계. 아, 그게 알아. 나도 모르게 상태야. 근데 나도 모르겠는데 그때는 알아가는 상태가 약간 건드려지면서 아, 그렇게 가는 거지. 알아봤다는 거지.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아, 내가 이래서 그렇게 했었구나. 이게 또 떠오른다는 거죠. 그러면은 예.
또 그것도 떠오르는 거예요. 우리는 떠오르기 전에는 몰라.
그러니까 그러면 떠오르기 전에 모른다고 해서 뭐 일이 없느냐? 천만에. 알아가는, 그리고 예를 들면은 알아내는 일이 있어야만 떠오르는 거예요. 우리는 떠올라야 내가 아는 그걸 다시 듣고서 안다는 거지.
그래서 선생님께서 가끔 이게 이야기가 잘 안 풀릴 때, 아, 이 이야기는 다음 주에 한 번 더 얘기를 해보는 걸로 하고 일단 마음에다가 머리에다가 넣어두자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게 그런 까닭인 거죠.
그렇지. 내가 머리가 이제 돌아갈 테니까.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면 어떤 것을 주제로 삼아, 어떤 걸 화제로 삼아. 그러면 나는 어떻게 됐냐? 그것을 가지고 머리가 돌아가도록 잘 좀 길들여져 있는 사람이야. 그러면 그냥 내 머리가 막 그렇게 돌아가. 그래서 어느 시점에 가면 거기서부터 딱 떠오르는 거지.
그러면은 유명한 얘기 같은 거에서 막 목욕탕에서 떠올랐다 그러고 막 유레카 막 하잖아요. 그런 게 돌아가는 머리가 해낸 일이네요.
그렇지. 사람은 그런 게 아니라 모든 것은 다 돌아가는 머리가 해내는 거야. 돌아가는 머리에서 뭔가가 다 아니지만 특별한 것들. 이거는 진짜 자기가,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자기가 주제로 삼거나 화제로 삼지 않았는데도 떠오르는 일, 그게 특별한 게 떠오르는 게 아니야. 아르키메데스가 예를 들면은, 야, 이거 왕관의 무게, 황금으로 된 왕관의 무게를 어떻게 달 거냐. 뭐 이렇게 하다가 이제 목욕하다가 보니까, 야, 물이라는 게 부력이 있구나 해가지고 다 이렇게 떠오른 거지. 그러니까 계속 자기는 거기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렇게 묻고 따지고를 했는데 그 묻고 따지고의 많은 부분은 나도 모르게 내 머리가 돌아가면서 이루어진 거야. 그러다가 딱 떠오른 거지.
그러면요. 돌아가는 머리가 중요한 건 알겠는데 돌아가는 머리는 나도 모르게 이루어지잖아요. 얘를 잘 돌아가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거는 예를 들면 우리가 잘 돌아가도록 길을 들여야 되는 거예요.
길이요?
길을 만들어야 되는 거지. 예를 들면 그게 버릇이 되도록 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그냥 사람들이 다 머리가 그렇게 돌아, 그게 아니야. 우리는 머리가 돌아가는 것을 어떻게 이루어지도록 길을 들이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머리가 돌아가는 게 달라지고 크게 보면 그 사람의 삶, 그 사람의 운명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럼 머릿속 길은 말로 이루어진 길일 거잖아요. 그럼 말길은 어떻게 내요?
아이, 머릿속의 길은 이제 크게 보면은 저기 뭐냐면은 말 이전에 우리가 일단 맛길이라는 게 있어. 아, 예를 들면 음식 같은 거 내가 말로서 하는 게 아니야. 내가 또 뭘 좋아하고 싫어하고 이런 것들 많은 것들은 이제 그 이 말 이전에 우리가 예를 들면 그걸 이제 지각 단계라 그러는데 지각 단계에서 막 이루어져. 그러니까 개나 돼지는 다 지각 단계에서 자기들이 느끼고 알고 온갖 아르마리를 가지고 이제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사람이 지금 사람처럼 산다는 것은 지각 단계를 확 넘어서 버린 거지. 말의 단계란 말이지. 그러면 사람이 예를 들면은 뭐 머리가 돌아가는 것은 주로 말로서 돌아가, 사람은. 그러니까 지각 단계에서 이루어진 것도 다 말에 담겨서 돌아가니까. 그럼 이제 사람이 말로서 머리가 돌아가는데 이거는 전체적으로 척에 제일 먼저는 뭐냐? 어떤 말을 배우고 쓰느냐? 한국말을 배우고 쓰느냐? 중국말을 배우고 쓰느냐? 영국말을 배우고 쓰느냐에 따라 달라요. 조금씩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까지 근데 그것에 대한 연구가 잘 안 이루어져서 나는 지금 그걸 계속 연구를 해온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말 자체, 말 차림이 어떠냐에 따라서 달라지기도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뭐냐. 그 개인이 겪어온 삶의 과정들. 그것에 의해서 예를 들면은 그러니까 생각의 길, 말로 사는 생각의 길이 이제 예를 들면 좀 다르게 될 수 있고, 또 하나는 자기가 이제 자꾸 어떤 이끌림, 사람은 뭐든지 생각한다 이런 것들이 다 이끌려서 하는 거니까 이끌림에 의해서 생겨나는 것도 있어. 그러니까는 이끌림 같은 거 예를 들면은 이제 우리가 어떤 사람은 굉장히 생각을 긍정적으로 한다. 어떤 사람은 생각을 부정적으로 한다. 이거는 그런 식으로 말로서 머리가 돌아가는 길을 내놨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부정적으로 머리가 돌아가는 사람은 뭐든지 보고 느끼고 아는 것들을 다 그런 방향으로 엮어내는 거예요. 긍정적으로 예를 들어 머리가 돌아가는 사람은 그런 것들로 이제 머리를 예를 들면은 돌아가게 만들고 엮어내는 거지.
그러면요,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부정적인 낱말들이 계속 떠오를 거 아니에요.
그렇죠. 낱말도 떠오르고 그 낱말을 엮어서 문장 자체도 부정적으로 끌고 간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세상을 다르게 바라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건 예를 들면은 자기가 머리가 돌아가는 방식 자체를 예를 들면 고쳐야 돼. 그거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사람이 그 부정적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식으로 이제 머리가 돌아가게 됐는데 그걸 고치려면은 참 쉬운 일이 아니야. 팔자 고치는 거하고 비슷해요. 그럼 이제 거기에 대해서 내 나름대로 또 여러 가지는 있어. 그건 다음에 얘기를 내가 할 수가 있죠. 그 하나하나에 대해서. 그러면 이제 우리가 자, 사람은 어떻든 머리가 잘 돌아가면 좋잖아요. 아, 머리가 잘만 돌아가면은 진짜 힘 있는 사람, 능력자로서 살아갈 수가 있거든. 그러면 먼저 자기 머리가 잘 돌아가도록 자기 스스로 뜻을 내야 돼. 아, 나 머리가 잘 돌아가는 사람이 되고 싶어. 그러면 이제 다음 단계는 뭐겠어요? 머리가 잘 돌아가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지를 자기가 스스로 묻고 따지는 것과 함께 남한테 배워야 돼. 나는 사람들한테 이런 얘기는 좀 할 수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머리가 돌아간다. 머리를 굴린다. 머리를 잘 돌아가게 한다. 머리를 잘 굴리게 한다. 여기에 대해서는 일찍부터 많이 연구를 해온 사람이야. 왜 그랬겠어요? 그 다른 사람들 위해서 한 게 아니야. 일단 나는 내 머리가 좀 잘 돌아가는 사람이 되고 싶었어. 왜? 그래야 내가 모르는 것들, 내가 또 풀어가야 될 것도 풀어갈 거 아니야. 그게 나는 머리가 잘 돌아가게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지? 또 다음에 머리를 잘 굴리려면 어떻게 해야지? 그래서 머리를 내가 잘 굴리게 되면 이게 이제 뭐냐, 길이 나가지고 내 머리가 절로 잘 굴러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위에서 내가 어떤 사태를 만났을 때, 어떤 그 이 사건을 당했을 때 머리를 어떻게 잘 써야지 하는 거. 그러니까 나는 머리를 잘 돌아가게 하고, 머리가 잘 굴러가게, 머리를 잘 굴리도록 하고, 머리를 잘 쓰도록 하는 거. 이런 거를 열심히 묻고 따졌죠. 왜? 그거 나에게는 엄청 중요한 일이니까.
결국에 묻고 따져야 된다는 거네요.
어이, 사람이란 게 그렇지. 자기가 예를 들면은 묻고 따지게 되면은 뭐냐면 머리가 왕성하게 돌아가는 거예요. 힘차게 돌아가는 거예요. 묻는 게 없어. 그럼 머리가 그냥 느슨하게 돌아가는 거예요. 딱 우리는 묻기 시작하고 그걸 따지기 시작하면 나도 모르지만 머리가 착착착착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묻고 따지는 거, 이거는 머리가 잘 돌아가는데 제일 첫 관문이야. 첫 번째 일이야. 그런데 이제 머리가 잘 돌아가냐. 묻고 따질 때 어떻게 되냐. 자기가 아까 말했지. 부정적으로 긍정적으로. 또는 뭐 나는 보수적으로 진보적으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자기를 갖다가 어디다가 딱 집어넣어가지고 묻고 따지면은 머리가 제대로 잘 돌아가질 않는 거예요. 풀어줘야 돼.
왜? 우리가 만나는 일이라든지 우리가 해내야 되는 일이라든지 우리가 알게 되는 대상이라는 게 온갖 종류가 있어. 그것들이 뭐 예를 들면 보수나 진보, 긍정이나 부정으로 정해져 있는 게 아니야. 그것들을 내가 제대로 받아들여야 돼. 그대로 놓고서 내가 그것들을 이렇게 저렇게 묻고 따져서 풀어가는 과정이거든. 그래야 사람이 머리가 잘 돌아가. 딱 머리를 어디다가 하나의 틀에만 집어넣어가지고 머리를 돌아가게 한다. 그건 결국 뭐냐면 나가다가 돌아오고 나가다가 돌아와서 통 속에 갇혀가지고 잘 돌아가는 머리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좀 진짜 참 초라한 머리가 초라한 방식으로 머리가 돌아가게 돼 있는 거지. 그리고 이제 우리가 사람들이 나한테 묻는 게, 야, 머리가 잘 돌아가서 좀 창의력을 길러야 되겠다. 창의적인 사람이 되고 싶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 어떻게 하면 창의성을 기르느냐? 창의가 뭐예요? 지을 창자, 그러니까 뜻 의자야. 힘력자야. 뭔가 예를 들면은 새로운 뜻을, 새로운 생각을 지어내는 힘이 창의력이야. 그럼 새로운 생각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일단 머리가 자유로운 상태로 잘 돌아가야 되고, 머리가 자유로운 상태에 돌아가기 위해서는 머릿속에 있는 관계들을 조금씩 풀어줘야 되는 거예요. 딱 하나를 갖다가 예를 들면 막 볼트 너트로 막 쪼아놨어. 그럼 그게 떨어지지 않는데 어떻게 또 다섯 개 풀겠어? 자기가 뭔가 머릿속에 있는 그 지식과 정보를 쫙 차려가는 거예요. 차려가면서도 그것들이 어떤 단계에서는 유연하게 서로 다시 재조합이 될 수 있도록, 재결합이 될 수 있도록 풀어줘야 돼. 풀어준 상태에서 풀어놓고서 내가 이제 뭐에 묻는 거야. 이게 뭐지? 이게 뭐지? 묻고 따지면 풀어진 상태에서 얘네들이 내가 묻고 따지는 것을 중심으로 다시 재구성이 되는 거예요. 재결합이 되는 거예요. 다 그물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정말 뛰어난 창의적인 생각을 내가 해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까지 얘기를 이제 딱 좀 요약해 본다면은, 한국 사람은 일찍부터 머리가 하는 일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갖고 있었다. 그러니까 머리가 하는 일은 주로 뭐냐? 느껴서 아는 일이야. 그리고 나중에는 아는 걸 바탕으로 바라고 꾀하고 이루는 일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머리는 몸과 마음을 연결시켜서 그 몸과 마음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을 하도록 한다는 그런 기관이에요. 그래서 한국 사람은 머릿속에서 이루어지는 핵심이 뭐냐? 무엇을 알아보는 거예요. 그게 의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면 의식은 머릿속에 있다고 생각하니까 사람이 뭡니까? 막 이렇게 돌을 두드리고, 특히 한국 사람이 프로 기사들을 가만히 관찰해요. 국제전에 가서 프로 기사들 하는 거 보면은 한국 사람들의 바둑 프로 기사들이 뭐 잘 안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자꾸 머리를 이렇게 머리를 쥐어박게 돼. 우리는 머리가 돌아간다, 머리를 굴린다, 머리를 쓴다는 게 우리 말 속에 있기 때문에 안 되면은 뭐냐? 머릿속에 손이 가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세계에서 최고로 바둑 잘 두는 사람이 신진서잖아. 신진서가 바둑 두다가 뭐 하면 자기가 이렇게 실수했다 싶으면 뭡니까? 이렇게. 그리고 안 되면 머리에서 이렇게 이렇게 두다가 우리는 뭐냐? 머리가 잘 돌아가야 된다. 이런 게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머리가 돌아가서 알아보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알아가고, 알아듣고, 예를 들면은 알아차리고, 알아내고, 알아주고, 알아하고, 최종적으로 알아먹는 거예요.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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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이 돼 있어요. 그리고 알아, 느껴서 알아가는 것. 이건 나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머릿속은 끊임없이 알아가는 일이 이루어져. 그것들 중에 어떤 것을 내가 이제 알아보는 거예요. 생각이 떠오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알아본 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다시 이제 막 묻고 따지고 뭔가를 일을 꾸며서 일을 해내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게 바로 알아가는 일, 그리고 그 알아가는 일을 하는 돌아가는 머리야. 그걸 사람들이 알아가는 일을 하는 그 단계를 뭐라고 그래? 무의식이라고 그래버린 거야. 그것처럼 황당한 게 어디 있어. 그러니까 우리는 알아보기 이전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그게 아니라 알아보기 이전에 이루어지는 무의식 단계에서 이루어지는 바로 알아가는 일, 그리고 그걸 해내는 돌아가는 머리가 우리의 핵심이야. 대한민국 사람들 앞으로 좀 더 정말 뛰어난 사람 되고 싶으면은 알아가는 일이 이루어지는 돌아가는 머리를 우리가 적극적으로 잘 돌아가도록 만들어야 되죠.
고맙습니다.